예, 반갑습니다. 우리 주변 친구들이랑 인사합시다. 반가워, 반가워. 자, 와, 안녕, 안녕. 손 흔들어 주세요. 네, 손 흔들어 주세요. 그래요, 여러분. 아, <laughs> 왜 대학생들 이렇게 앉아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어, 야, 그래. 어. 아, 여러분, 지금 감기도 많이 친구들이 많이 걸리고 지금 좀 아픈 친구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우리 선생님들도 기, 어, 어, 안 아픈 친구들도 정말 감사하다. 그렇죠? 여러분, 어, 우리가 안 아픈 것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일이에요. 우리가 매일매일 안전하게 안 아프게 어, 밥도 잘 먹고 이렇게 살 수 있는 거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이야. 물론 우리가 아플 수도 있어. 하지만 아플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 아픈 순간에도 누가 우리를 지켜주실까요?
하나님.
어, 우리 하나님이 예수님이요. 우리가 모르는 순간에도 예수님이 항상 우리 곁에 있는 거야. 저 어디야? 저 어, 하진아, 하진이 뒤에 봐봐요. 저 뒤에 예수님 보여? 안 보네. <laughs> 하진이 좀 피곤한 것 같아 오늘. 약간, 약간 좀 피곤하죠, 하진이. 어, 그래, 하진아 눈 뜨고. 그래. <laughs> 자, 우리 어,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봅시다. 자, 제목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목사님 따라합니다. 무리를 배부르게, 와, 배불러 먹이셨어요. 어, 우리 예수님께서요, 여기서 무리는요, 아, 무, 무리한다는 게 아니고요, 우리 모든 사람들, 모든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배부르게 먹이신 얘기를 볼 거예요. 자, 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떡 좋아하는 사람, 떡, 떡 좋아하는 사람. 어, 주아 무슨 떡 좋아해요? 주아 무슨 떡 좋아해요? 빨간 떡. 와, 빨간 떡 뭐죠? 와, 빨간 떡. 아, 송편, 송편, 빨간색 송편. 그렇지. 어, 맞아요. 자, 생명의 떡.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요, 생명의 떡이래요. 와, 이 떡을 먹으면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생명의 떡인데, 자, 내게 오는 자는, 여기서 내게는 예수님이, 예수님께 오는 자는요, 결코 배고프지 않아요. 어, 신기하다. 도대체 뭘 먹어야 우리가 배가 안 고플 수 있을까? 어, 예수님에게 와서 생명의 떡을 먹는 사람은 절대 배고프지도 않고요, 영원히 목마르지 않아요. 어, 하진아, 하진이 음료 중에 무슨 음료수 좋아해요? 음, 주스 좋아해?
하진이 오늘 피곤하다 지금. 어, 하진이가 지금 내가 이름 안 부르면 약간 약간 이러고 있어 지금. 어, 예, 어, 주스. <laughs> 맛있는 음료, 주스 아무리 먹어도 목이 말라요. 맞죠? 하지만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데요. 이게 무슨 말일까 도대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배고프지 않고 목마르지 아니할 수 있을까? 우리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요 몸이 건강하고 또, 어, 쑥쑥 무럭무럭 자라기 위해서는 뭘 잘 먹어야 돼요? 아, 밥. 오, 오, 오. 자, 야, 저기 주아, 주아 맞죠? 아, 주아 맞, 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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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연아, 연아, 하린이, 주아 맞죠? 하진이, 리아, 미나, 도진이, 루아. 어, 이제 다 목사님 이제 얼굴만 보면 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지원이, 그래, 하연이, 어, 그래, 나은이, 그래, 지수, 아, 은비, 그래, 어, 하인이 다 알고, 다 알겠네. 쌤 이름도 다 알겠고. 어이, 자, 자, 여러분, 달걀찜, 치즈 단호박, 채소볶음 다 아는 거 목사님. 자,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달걀찜 좋아합니까? 네. 달걀찜 좋아하는 사람? 아, 달걀찜 이거, 아하하. 이, 아, 이분, 이분 아줌마가 아니고 이분이 잘 만들었네, 달걀찜을. 예. 나는 단호박 좋아해요. 단호박, 단호박. 어, 도진이 단호박 좋아하구나. 단호박 좋아하고. <laughs> 소고기 채소볶음 좋아하는 사람. 어, 좋아, 좋아요. 채소 빼고 소고기 좋아하는 사람. 소고기. 아, 그렇죠. 자, 좋아요. 여러분, 무엇이든지 맛있게 건강하게 잘 먹어야 우리의 몸이 튼튼해지는 거예요. 알겠죠? 어, 여러분 좋아하는 거 달고 그리고 좋지. 어, 달고, 달, 달고 이렇게 강하고 이런 거 맛있어요. 하지만 몸에 좋은 거 우리가 다 잘 먹어야 돼요. 자, 몸이 자라려면 그렇게 해야 돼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머리, 우리가 똑똑해지고 지식이 자라려면 뭘 많이 먹어야 될까? 어? 그거 전에, 그거 전에 우리의 지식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요, 책을 많이 읽어야 돼요. 어, 책. 책을 많이 읽으면요, 우리가 머리가요 자라요. 똑똑해져요. 음, 여기 자기 집에 있는 책 뭐 있어요? 어, 어. 하진아, 하진이 집에 무슨 책 있어요, 요즘에? 하진이. 어. <laughs> 어, 어, 보자. 또, 지수는 집에 뭐, 무슨 책 있어요, 지수야? 지수 무슨 책 있어요? 어, 없어요? 네, 있을 거야. 유미야, 유미 무슨 책 있어요? 달림책 있어요? 어, 맞아요. 달림책 있어요. 어, 집에. 어, 목사님 집에도 요 달림 안녕 있어요. 요, 요 있어요. 보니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책을 많이 읽으면 우리가 머리가 지식이 자라고 똑똑해져요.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를 목사님이 내겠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영혼이 쑥쑥 건강하게 잘 자라고 우리가 정말 행복해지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누구를 믿어야 될까요? 이게 문제입니다. 자, 누구를 믿어야 될까요? 일 번, 일 번 예수님, 이 번 선생님. 자, 누구를 믿어야 될까요? 일 번 손 들어보세요. 일 번. 일 번 예수님. 누가 던졌나? 누가 던졌나? 어, 자, 문제가 너무 쉬워가지고 던졌어. 자, 맞아요. 우리 예수님. 음. 우리의 영혼이 자라고요, 우리의 영혼이 배부르고요, 우리의 영혼이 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우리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자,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냐면 우리에게 모든 걸 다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몸도 건강하고 또 우리의 머리도 잘 자라고 우리의 영혼도 건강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주실 수 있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예수님. 그래요, 맞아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걸 다 주시는 분이에요. 자, 그 얘기를 볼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 뭐 그림 봐요. 예수님께서요 말씀을 전하고 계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우리 천국을 우리는 갈 수 있기 위해서 하나님을 잘 믿고 순종해야 됩니다. 말씀을 가르쳐주고 계셨는데 요 사람들이 지금 얼굴이 지금 뭐예요? 말씀을 듣는데 얼굴이 다 지금 어때 보여요? 어? 배고파 보이죠? 지금 얼마나 한, 한 사흘 굶은 사람들 같은데 볼이 홀쭉해져가지고 지금 이렇게 어 지금 손을 어디에 잡고 있어요? 네. 여러분, 배, 배가 고플 때 배에서 무슨 소리 나요? 들어본 사람? 어? 리아야, 리아 배고플 때 배에서 무슨 소리 나요? 안 나요? 어, 꼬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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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들어본 사람? 어, 엄마 배에서 꼬르륵 꼬르륵 소리 들어본 사람? 예, 뭐 그래요. 엄마가 너희들 먹인다고. 엄마는 그래요. 그럴 수 있어요. 자, 배가 꼬르륵 꼬르륵 배가 너무 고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요, 아, 이 사람들이 지금 배가 많이 고프구나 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 이 사람은 누구냐면요, 빌립이라는 사람이에요. 빌립. 빌립이라는 제자에게, 빌립아, 우리가 이 사람들의 어, 배가 많이 고픈 이 사람들에게 빵을 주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될까라고 물어보셨어요. 예수님은요, 사실요, 모든 것을 다 주실 수 있는 우리 예수님은요, 어떻게 하든 이 사람들을 먹이실 수 있는 분이야. 하지만 우리 빌립에게 물어보신 거예요. 빌립아, 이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 맛있는 빵을 먹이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라고 얘기를 물어보셨어. 근데 빌립이 뭐라고 했냐면요, 어, 봅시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어, 이렇게 또 하더니, 아, 예수님, 이 사람들에게 빵을 다 먹이려고 하면요, 우리에게 돈이 이만큼 필요해요. 이백만 원 필요해요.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여러분, 자기 이백만 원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백, 어? 이백만 원 없죠? 비타민밖에 없죠? 목사님도 비타민 있어요. 자, 이백만 원이나 필요해요. 예수님, 이 사람들 빵, 빵 절대 못 먹입니다. 라고 했어요.
어, 아 그래? 예수님께서 아 그렇게 돈이 많이 들어? 라고 하고 있는데 이때 어떤 한 아이가요. 어, 여기 한 아이가 이 보니까 이 하진이 닮았네. 하진이 닮았네, 이 친구. 맞네. 어, 어. 아, 미, 미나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미나보다 눈이 작네, 그죠? 자, 요 친구가요, 도시락을 하나 이렇게 들고 왔어요. 아, 예, 이 뒤에 있는 여기 단발머리, 우리 요 머리, 김혜란 집사님 머리 비슷한 요 단발머리, 요, <laughs> 예, 아, 김혜란 집사님 머리 지금 어, 잘랐어요. 예. 아, 좀 어려, 어려 보입니다. 한 삼 개월 정도. 예, 예. 자, 어, 요 제자가 왔는데요. 이 제자의 이름은 뭐냐면요, 안드레라는, <laughs> 안드레, 안드레라는 이름의 제자인데요. 이 제자가요, 지금 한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근데 이 아이의 손에는요, 도시락이 들려있어. 도시락. 근데 이 도시락이 어떤 도시락이냐면, 자, 여러분 여기 봐요. 빵이 몇 개 있어요? 빵이 몇 개 있는지 알겠는 사람? 빵이, 어, 하린아 몇 개 있어요? 빵이 몇 개 있어요, 여기? 어? 많이, 그렇죠, 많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손가락 딱 펴봐요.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빵이 다섯 개. 자, 물고기는 몇 마리 있어요? 한 마리, 두 마리, 이렇게 부이, 부이, 예, 두 마리, 두 마리, <laughs> 두 마리. 자, 물고기 두 마리에 보리떡, 보리빵 다섯 개를 딱 가지고 왔어요. 자, 이거는요, 여러분, 이 아이가요, 먹으려고 싸운 거야. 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배고프니까 이 아이가요, 예수님께 가지고, 예수님 이거라도 좀 드실래요? 이러면서 자기 도시락을 예수님께 가지고 온 거야. 근데 그때요, 이 안드레가요, 어, 요 안드레가요, 뭐라고 했냐면 예수님께, 예수님, 이 아이가 참, 어, 자기 도시락을 그래도 안 먹고 예수님께 드린다고 이렇게 가지고 왔네요. 근데 이거 가지고 뭘 하겠습니까? 예수님만 드셔도 배가 그렇게 부르지 않을 아주 작은 도시락이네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여러분, 예수님을 제대로 모르면요, 항상 무슨 말을 많이 하냐면, 안 돼요, 이 말을 많이 해요. 안 돼요, 못해요. 자, 따라해 봅시다. 안 돼요, 안 돼요. 머리 흔들면서 안 돼요, 못해요. 손 흔들면서 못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못 믿으면, 이런 일이 찾아오면, 힘든 일이 찾아오면 뭐라고 할, 아이고 안 돼, 아이고 안 돼, 아이고 못해, 그거는 안 돼, 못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자, 하지만 우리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사람은요, 무슨 말을 할까 그러면? 돼요. <laughs> 돼요. 자, 따라해 봅시다. 돼요. 돼요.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돼요. 자, 이렇게 우리 예수님은요, 그렇게 말씀, 어, 믿으면요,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때 예수님이요, 자, 이거 보세요. 그 빵을 나에게로 가지고 오너라, 물고기를 나에게로 가지고 오너라 하고 예수님께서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이 빵 도시락을 가지고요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사람들을 배불리 먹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니까요, 이 빵이 도시락이, 빵에 있던 도시락에 있던 빵과 물고기가 갑자기 막 늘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에게 목사님이 하나 보여주려고 이거를 지지난주에도 가지고 왔던 뺨! 어, 아무것도 없는, 아무것도 없는, 어, 이 바구니. 이 바구니에 비타민, 비타민 하나 가지고 있는 사람, 지금 비타민 가지고 있는 사람, 비타민 가지고 있는 사람 있어요? 가져와봐요. 비타민. 어, 어. 자, 이 아무것도 없는 여기 이 일단 이 주머니를 닫겠습니다. 목사님, 요 구멍을 좀 닫, 닫. 어, 우와, 잠깐만요. 여기를 넣어주세요. 자, 똑 넣었어요. 자, 우리 연아가 비타민을 몇 개 넣었어요?
한 개, 한 개.
한 개 넣었죠. 한 개 넣었어요. 한 개 넣었어요. 이 비타민이 몇 개가 되는지 한번 봅시다. 하나님, 이 비타민을, 이 비타민이 많아져서 우리 모든 친구에게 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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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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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아야, 연아야, 이거 가져가서 친구들 나눠줘라. 친구들 나눠줘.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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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어, 가져가요, 가져가요. 자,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자, 자, 여기. 우와. 어, 더 있나? 더 있나? 저 사람이 많은데, 우리 친구들이 많은데 더 있나 한번 보자. 우와, 우와, 또 나온다, 또 나온다, 또 나온다, 또 나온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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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나은아, 어, 난 못 받았어요. 어, 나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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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들고 가요. 들고, 어, 파란 거, 파란 거 맛 똑같다, 맛. 어, 소진, 소진이도 그래, 그래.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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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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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어, 어, 아니, 아니, 어, 이야, 자, 그래, 자, 주세요. 어, 자, 어, 그래요. 자, 여러분, 자, 또 하나 봅시다. 여러분, 자, 목사님이요, <laughs> 여러분한테 보여준다고요. 요 꽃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 예쁜 꽃이죠.
와, 예쁘다.
아까 우리 저기 우리 찬양쌤도 얘기했죠. 밖에 꽃이 피었다고. 어, 이 꽃을요, 한 송이를요, 이 안에 넣어보겠습니다. 목사님이요. 자, 요 꽃을 이 안에 또 넣었어요. 어, 이 꽃 한 송이가 많아져, 얼마나 많아지는지 봅시다. 이 한 송이가 몇 송이가 될까? 몇 송이가 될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루아야, 이거 몇 송이 됐으면 좋겠어?
한 송이, 두 송이.
몇 개로 바꿔볼까? 어? 많이 좋아요. 어, 자, 이 꽃이 몇 송이로 바뀌는지 자 봅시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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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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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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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꽃이 막, 와, 우와, 우와, 계속 나온다, 계속 나온다, 계속 나온다, 계속 나온다, 계속, 와, 더 나온다, 더 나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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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나라.
와.
우와, 이야, 어, 와, 이야, 대단하죠, 여러분.
와. 예쁘다.
어. <laughs> 이렇게, 이렇게 물고기 다섯 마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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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 두 마리, 보리빵 다섯 개가 엄청나게 많아졌어요. 여기에 모여있는 사람이 몇 명이냐면요, 남자 어른만 오천 명, 오천 명, 남자 어른만 오천 명이에요. 그러면 여자 아이 하면 몇 명일까? 한 만, 만, 많아요.
음, 많아요.
알겠죠? 엄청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데 그 사람들이요, 전부 다 빵이랑 물고기를 다 먹었어요. 와, 우리 친구들 비타민 다 먹은 것처럼. 어.
와.
그렇게 하고요, 남은 것을 다 모았어요. 남은 것을 모았더니 이렇게 바구니가 열두 바구니나 모아졌어요.
와.
이걸 통해서요, 우리 예수님이요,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보여주셨냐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세요. 특별히 예수님이요, 무슨 떡이라고? 지수야, 아까 예수님이 무슨 떡이라고 했어? 생명의 떡이라고.
생명.
생명의 떡. 생명의 비타민. 어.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 우리의 배만 꼬르륵 배고픈 이 배만 부르게 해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가지고 우리가 절대 배고프지 않고 목마르지 않게 해주시는 생명의 예수님이에요. 알겠죠, 여러분? 우리가 그 예수님을 잘 믿어야 합니다.
네.
자, 우리 따라해 봅시다. 마지막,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을 믿어서 생명을 얻어요.
생명을 얻어요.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시다. 손 모으고 눈 감고, 자, 기도합시다. 목사님 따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잘 믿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잘 믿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그 다음 뭐더라? <laughs> 그 다음 뭐 해야 되죠? 아, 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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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혹시, 자, 이번 주중에, 이번 주중에 생일을 맞이한 친구, 새 친구는 없죠, 오늘? 어, 이번 주중에 생일을 맞이한 친구 없습니까? 선생님이라도 없어요? 예, 없으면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네?
하린이가 이번 주에 많이 아팠대요.
누구요?
하린이.
문하린?
네, 중이염이 너무 심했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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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주, 또, 이번 주중에 아팠던 친구.
지수는 건강하고 있는.
지수 안 아플 때도 손 들고 아플 때도 손 들고 아팠습니까? 아니에요. 어, 좋아요. 어, 그럼 목사님 이 시간에요, 우리 친구들 위해서 축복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자, 손 모으고 눈 감고 다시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예쁘고 멋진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늘 예수님 잘 믿고 예수님 말씀으로 잘 양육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자녀들로 또 건강한 자녀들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이번 주 중에 하린이가 중이염으로 많이 아팠는데 하린이 빨리 나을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치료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다른 친구들도 아픈 친구들을 주님께서 어, 보살펴 주시고 고쳐주셔서 건강하게 하루하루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자, 이제 우리 반별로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반별로 선생님하고 모임을 가지도록 할게요. 자.